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을 비전이라고 할 수, 말합니다. 텔레비전 아시죠? 텔레비전은 방송국에서 만든 영상물을 전파를 통해서 송출하면 멀리 있는 이 시청자들이 이제 방송 영상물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가 텔레비전이죠. 이 텔레비전이라고 할 때 이 비전은 보는 것이 아니라 보여지는 것입니다. 방송국에서 만든 영상물이 보여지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그 아버지의 뜻을 우린 계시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나타내심.
그 계시를 우리에게 보이실 때에 미래에 대한 이 청사진을 드러내시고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것을 비전이라고 하는 것이죠. 비전은 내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론가부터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전은 하나님의 뜻이고 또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그 바를 믿는 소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그 계시가 우리에게 비전이 되고 또 그 비전을 따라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바가 이 땅에 언약을 통하여 성취되어 가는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곧 비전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남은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인가? 칠십 년이라고 하는 포로의 시기를 지나게 될 때, 때가 차게 되면 이루실 하나님의 비전이 이것이다 라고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일 장 일 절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언제입니까? 그 때입니다. 포로에서 회복되는 때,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획하신 섭리와 작정하신 바대로 이제 이루실 그 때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떤 백성들일까요? 앗수르로부터 끌려가 포로가 된 북이스라엘 백성들, 또 바빌로니아로부터 포로로 끌려간 남유다 백성들, 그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을 백성들까지 일컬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비전을 주시고 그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내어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주셨지만 그때에도 그 약속을 온전히 이루는 마지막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비전을 이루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속죄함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이제 누구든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기에 본문 속에서 포로로 끌려간 그 백성들이 때가 차기까지 인내하고 믿음으로 이겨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택함받은 약속의 백성으로서 그 포로로 끌려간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아가며 또한 주님을 바라는 그 영광 속에 그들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다.
죽음의 자리에서, 고통의 자리에서, 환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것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가 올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 포로의 상태에서, 노예의 상태에서 그들은 노동하고 고통하고 고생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셨고 그를 통하여 비전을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광야로, 홍해를 지나 광야로 나아가게 하셔서 그가 광야에, 그들이 광야에서 또 어떻게 지냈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의 비전을 온전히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좌절하고 오히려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과오를 범하게 되죠. 불신앙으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다시 하나님께서 믿음 있는 자들, 남은 자들을 택하시고 이 세대를 준비하시고 그들을 통해 안식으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모세로 이제 사명을 마치게 하시고 여호수아를 일으켜서 인도하여 가셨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지만 결국 가나안에 들어간 그 백성들이 지나고 그 다음 세대가 일어났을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로 인하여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함으로 그들도 결국 징계를 받게 되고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맞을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구하는 그들에게 사사들을 보내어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위로가 또 약속이 어떠한 것인지를, 복이 어떠한 것인지를 나타내 주셨던 것이죠. 삼 절에 말씀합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일 뿐만 아니라 오늘 남은 자들, 믿는 자들을 위하여 주신 위로입니다. 약속입니다. 비전입니다. 곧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듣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이제 그 영원한 사랑과 그 사랑을 따라주신 인자함으로 나를 돌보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의 길을 우리도 십자가 지고 따라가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 비전을 따라 우리가 장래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이 땅의 삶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기에 주님 안에서 그 은혜를 따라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 약속을 주실 때에 그 약속을 따라 포로에 있었던 그들이 회복의 때가 되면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사 절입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울 것이다. 주님이 세우실 것이고 그들이 세움을 입을 때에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고 춤을 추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그들의 다시 이 지파, 지경에 돌아가서 포도나무를 심고 그 심은 것을 그들이 먹게 되고 위로를 얻고 기쁨 속에 즐거움 속에 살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과 육 절에 나오는 사마리아나 에브라임은 곧 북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그러한 이 장소이고 지파입니다. 곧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북이스라엘 지파의 백성들까지도 하나님이 회복하여 주셔서 그들로 시온에 이르게 하셔서 십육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바로 예루살렘 하나님의 처소로 이야기하고 상징하는 이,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이 시온에 대한 이 돌아옴의 역사를 말씀합니다. 곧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통틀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주님께 돌아와 회복의 은혜를 입게 되고 주님께서 남은 자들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에 그들이 부르는 그 고백이 뭡니까? 일어나라, 올라가자, 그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사망의 고통의 상황과 같은 이 현실 속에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로, 주의 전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는 처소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위로를 따라 우리의 입술로 찬송과 영광을 올리며 예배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 할 일이 무엇이라고 칠 절에 이야기합니까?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따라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외칠 찬송과 찬양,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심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열어놓으신 산길, 생명의 길을 전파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곧 남은 자가 누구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 속에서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는 자가 남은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사랑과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 우리는 주님이 주신 그 비전을 따라 하나님 나라에까지 이끌림을 받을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그렇기에 이 땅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비전을 붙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에, 팔 절로 구 절을 통하여 그 돌아오는 자들 가운데 연약한 이들, 사람들 세상으로부터 소외받은 이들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 가운데 자기 백성들을 불러 모으실 때에 보지 못하는 자가 있을 것이요, 다리 저는 자가 있을 것이요, 잉태한 여인과 해산한 여인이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곧 연약한 인생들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은혜를 힘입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를 주님께서 오늘 보여주고 계십니다. 구 절 말씀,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시편 이십삼 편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푸른 풀밭과 또한 시내가 흐르는 그 물로 물가로 인도하신 듯 바로 포로된 자들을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통하여 넘어지지 아니하게, 그리고 그들이 목마르지 않도록 가라지 않도록 개울이 깨끗한 물이 흐르는 그 계곡의 길을 통하여 뜨거운 햇볕을 가리게 하시고 그들을 곧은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이십니까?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아들 삼으시고 딸 삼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로 오늘도 우리를 주님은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무엇보다도 이 땅의 삶 속에 남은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일어나서 주님께로 올라가 여호와께 돌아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실 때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고 세상이 흉흉하다 할지라도 어두움과 고통과 시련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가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찬송과 영광과 감사를 올리며 나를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복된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비전으로 주실 때에 그 비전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요 말씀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 안에 우리가 거하고 또한 우리 안에 주의 말씀이 있을 때 주의 말씀이 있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주신 약속을 말하고 있으며 그것이 곧 비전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말씀하는 것처럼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그 믿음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계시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들고 그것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자가 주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바 그 뜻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끝까지 인내하며 남은 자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바라볼 수 있는 비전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이시는 바를 따라 이 땅의 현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는 한날의 삶이 되시고 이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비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끌려간 남은 자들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따라 영원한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셔서 이방인인 우리까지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아버지, 이 땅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 아래 남은 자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인내하게 하시고 주님 은혜 아래 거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해 열매를 맺는 한날 한날의 삶으로 이끌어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사 담대케 하여 주셔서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 감사하는 한날의 삶 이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막막하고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궁핍함과 기근과 또한 어려움의 삶을 살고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그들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찬송하며 나아가길 원하옵고 감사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